안녕하십니까, 비디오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어닝 레일이 없고 비바람이 들어치지 않는 타프 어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어닝 심지를 박은 곳에 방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칫하면은 방수 테이프가 삐뚤어질 수도 있고, 또 다리미를 적당한 열로 유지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어렵고 힘듭니다. 물론 어떤 경우든 힘들지 않는 것은 없겠지요. 지금 하고 있는 이 작업은 프로파일로 타프 어닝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지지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서 접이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차에 싣고 다니기 편하게 접을 때는 한쪽 면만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전부 다 풀 필요가 없이 풀어주고, 이렇게 접어서 차에 싣고 다니다가 타프가 필요할 때 이걸 꺼내서 이 면은 이제 타프 어닝 심지가 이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본래는 여기에 어닝 레일을 설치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이 프로파일 이 골에다가 골 깊이 이런 걸 측정해 보니까 7.5mm 어닝 심지가 여유 있게 들어가서 걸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닝 레일 대용으로 써봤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원활하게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이게 차에 달고 다니시는 분들은 굳이 이걸 절단해서 뭐 접었다 폈다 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차에 달고 다니시면 되고요. 이게 어닝의 단점인 차량하고 타프 어닝 사이에 틈새로 풍우가 들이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타프 고안할 때 그것과 이 어닝 레일을 없애는 점을 중점을 두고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설치하기는 귀찮긴 하지만은 해놓으면은 비바람도 들이치지 않고 또 사이즈가 기존 피아마 35 프로 보다는 상당히 크고 가로가 290이고 세로가 3m 30, 330cm 정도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늘도 많고 또 비바람 들이치는 것도 막을 수가 있고, 차량과 그 타프 사이에 비바람도 물론이지만은 타프 전면 쪽에도 이 타프가 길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가 있어서 1m 가량 이렇게 낮춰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낮춰 놓으면은 비바람도 덜 들어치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전번 비 올 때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피아마 F35 어닝을 쓰다가 이걸 쓰니까 큼직해서 아주 여유롭고 좋았습니다. 근데 단점은 있습니다. 이게 타프도 이렇게 보니까 그 행사하느라고 아주 대폭 할인해서 판매도 하고 이래서 이걸 한번 해보기로 해서 제작을 한 것입니다. 근데 F35 프로 같은 경우는 조금 작긴 하지만은 이동 시 간단하게 폈다 접을 수가 있고 이렇습니다. 저 어닝 스킨이 이 뭐 일반 이런 국산이나 중국산 거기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겁니다. 이건 이미 뭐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7겹의 그 어떤 방수 뭐 이런 그 기능은 충분히 익히 아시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 타프가 따라주지는 못하지만은 일단 그늘이 넓고 비바람 들이치지 않고 이런 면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부품을 구입하실 때 이게 뭐 알루미늄 프로파일이야 뭐 녹슬고 이런 건 없습니다만은 여기에 그 볼트라든가 또 여기에 연결하는 이 그 연결쇠를 스텐이나 거의 알루미늄이나 이런 건 약해서 안 되고 스텐 이런 걸로 하시기 바랍니다. 요 위에 이런 볼트도 그렇고 이게 조금 비가 한번 맞거나 이러면은 녹이 슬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스텐 종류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타프어닝 지지대가 접이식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필드에 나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약 한 40분 거리에 있는 노지 차박지입니다. 여기는 아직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고 이래서 아직 덜 오염되고 아주 신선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새소리도 들리고 하지만은 아주 한적하고 좋은 곳입니다. 주말에는 주변에 있는 분들의 이용 때문에 상당히 좀 붐비긴 합니다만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푸세식 화장실과 데크가 한 대여섯 동 설치되어 있고요. 장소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타프 어닝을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지지대는 사이즈가 가로가 290cm 그렇습니다. 프로파일 규격은 30 곱하기 30 이렇게 되고요. 지금 145, 145 두 개로 잘라서 접었다 폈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차량과 연결하는 아답터를 지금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차에는 피아마 어닝을 설치하기 위해서 8mm 볼트를 심어 놨습니다. 거기에 결착시키기 위해서 지금 아답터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답터는 앞뒤 두 개가 설치되며 잠금 키가 있는 유일사의 손잡이로 꼭 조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웬만한 비바람에도 충분히 견딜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유일사의 키가 달린 손잡이입니다. 피아마 어닝이나 이런 것을 장착해서 다닐 때는 키로 해서 잠그고, 지금같이 타프 어닝이나 이런 것은 그때그때 그걸 하기 때문에 꼭 잠글 필요는 없고 고정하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프 어닝 지지대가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어닝을 이 프로파일 골에다가 삽입시켜서 어닝 레일 없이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 타프 어닝은 비바람 방지 기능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닝 심지를 타프 어닝 제일 가장자리에 다른 게 아니고 비바람 방지를 위해서 20cm 안쪽에다가 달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20cm 이 부분이 그 차량과 지지대 사이에 틈이 있고 비바람 들이치는 그 부분을 막아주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큐방은 비바람에 타프 어닝이 펄럭임 방지용으로 차량과 밀착시켜 놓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5개를 달아놨는데 이 5개가 조금 모자란 듯 싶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써보고 좀 우려가 된다면은 한 5개 정도 추가해서 촘촘하게 이렇게 추가할 생각입니다. 타프 어닝 스트링 연결 부분에 절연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차량에 어떤 그 상처가 날까 우려돼서 임시로 검은 절연 테이프로 저렇게 감아놔서 차체 표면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참고로 혹시 그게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물티슈로 큐방과 차체 붙일 곳의 표면에 깨끗하게 닦아주고 물티슈로 물기가 있게 하면은 큐방이 밀착이 돼서 잘 붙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바람 들이치는 부분에 큐방 설치를 마쳤습니다. 보시다시피 약간씩 뜨는 부분도 있긴 한데 평평하게 잘 밀착시켜 주면은 정리가 됩니다. 지금 앞문 열었을 때도 어떤 걸림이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타프어닝 전체를 펼쳐서 설치된 모습입니다. 모두 해놓고 보니까 각도 잘 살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한번 변형을 시켜 보겠습니다. 타프 어닝 전면 쪽 약 한 1m 부분을 꺾어서 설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비가 올 때 비도 좀 덜 들어치고, 물론 면적은 조금 좁아지겠죠. 이제 타프어닝 설치 작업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